이번 파트에서는 각 파일의 용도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약 버전인 PDF 파일을 엽니다. PDF 파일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엣지 브라우저로 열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파일을 열면 가상화폐 코인 종목의 가격 예측 정보의 타이틀 페이지가 나옵니다. 가상화폐 가격 예측 정보 제목과 함께 기준일과 예측 기간이 표시됩니다. 본 예측 분석을 위해 LSTM, GRU, ARIMA, ES 네 가지 AI빅데이터 알고리즘을 사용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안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개별 종목 검색을 위해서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F키를 누르시면 종목 검색이 가능합니다. 화면을 확대해서 보시려면 컨트롤 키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의 휠을 scroll up down 하시면 화면을 확대 또는 축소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측 자료의 각 항목별로 제공되는 데이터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드는 종목별로 주어진 심볼로 종목 조회 시 사용됩니다. 코인 이름은 코인 종목의 명칭으로 사용합니다. 코드 또는 종목명을 직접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종목의 업비트 코인 정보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추천 알고리즘은 총 네 개의 예측 알고리즘 중에 해당 종목의 예측력이 가장 좋은 알고리즘을 제공합니다. 본 자료의 장점 중 하나가 각 종목별로 알고리즘을 추천해준다는 겁니다. 실제 예측을 해보았을 때 모든 종목을 다 잘 맞추는 만능 알고리즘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해당 추천 알고리즘의 일 개월 평균 적중률 및 지난주 적중률을 제공합니다. 기준일의 종가는 주단위 예측으로 매주 금요일 종가를 나타냅니다. 가격 예측은 해당 추천 알고리즘에서 예측 주간 단위 즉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의 가격 범위를 예측합니다. 가격 범위는 한 주간 가장 저가에서 고가까지의 범위를 예측하며 이에 대한 등락률도 표시합니다. 코인 가격의 종가를 예측하지 않고 저가에서 고가 범위를 예측한 것은 적중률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요약본 마지막으로 차트 보기를 클릭하면 해당 종목의 차트 그래프가 보여집니다. 차트는 뱀 모양처럼 생겨서 뱀 차트라고 하며 기존 그래프를 개선하여 시각적으로 상승하락이 잘 볼 수 있도록 제가 별도로 개발한 그래프입니다. 뱀 차트 그래프는 다음 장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데이터가 빠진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이 부분은 예측률이 낮은 사유로 예측을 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장에서 뵙겠습니다.